읽으면서도 입이 꼬이네. 뭐? 입대조차 안 되던 애가 입대해서 전화 한 통으로 전역한 썰. 글박스님께서 올려주신 썰왕썰래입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천구 년 일월 군번으로 경기도에 있는 모 기계화 부대에서 군생활했습니다. 때는 청소년 시절, 저는 고등학교에 들어가면서부터 신장이 좋지 않아서 병원을 계속 다니며 치료도 받고 주기적으로 병원을 다니고 있는 상태였죠. 그러다가 스무 살 때 대한민국 남자들이 기다리는 신검을 받게 되었는데 육 급이었나 칠 급이었나 나와서 재검 대상이 되어서 병무청에서 지정해주는 대학병원에서 정밀검사를 받고 소견서를 받아와야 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후 집 근처에 있는 대학병원에 가서 이박 삼일 입원을 하면서 조직검사를 실시해서 담당 교수님께서는 이거 어디서 검사 받아오라고 했다고? 어, 병무청에서 재검 떠서 정밀검사 받아오라고 했는데요. 야, 넌 군대 안 가겠는데? 이거 면제야. 진짜요? 저 면제예요? 어. 너같이 이런 병이 있는 사람들은 군대를 못 가요. 힘든 일을 하면은 급속도로 상태가 나빠져서. 그래요? 알겠습니다. <laughs> 검사를 받고 퇴원한 저는 한껏 가벼워진 발걸음으로 한 손에는 진단서와 소견서를 들고 병무청으로 향했죠. 병무청 군의관. 어, 병원에서 검사 받고 서류 가져오셨죠? 네, 여기요. 병원에서 가져온 의료 기록지는 전부 영어로 되어 있고 병명 진단 전부 영어로 되어 있어서 전 뭘 알지도 못했죠. 하지만 저는 이때 당당히 군면제를 제시했어야 합니다. 네, 옆에 가서 등급 판정 받으세요. 음, 아, 네, 알겠습니다. 등급 판정 기계. 빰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바라밤 빠라밤. 축하합니다. 일 급 현역입니다. 음? 저기 저 일 급 맞나요? 병원에서 검사 받고 온 건데? 네, 땡땡땡님 일 급 현역 맞으시네요. 순간 벙찐 저는 뭐라 할 말이 생각나지 않아서 일단 알겠다고 하고 병무청을 나왔습니다. 이후 이천구 년 일월 이십일 밖에서는 한창 꽃보다 남자가 시작돼서 구준표가 금잔디에게 사랑을 고백하고 있을 때 저는 삼공육 보충대 삼십사 단 신교대를 지나 자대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삼공육 보충대와 사 단 신교대에서 처음 병력이 들어올 때 개인 면담 비슷한 상, 한 상태를 적곤 하는데 밖에서 개인 지병이 있다 거수라는 말이 들리면 저는 항상 손을 들고 신장이 안 좋아서 밖에서 치료받고 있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고, 그 말을 들은 모든 군인들은 응? 너 군대 왜 왔냐? 라는 똑같은 대답을 하더군요. 근데 뭐 별 수 있습니까? 이미 머리 자르고 입대했는데 빠꾸가 되는 거였으면 그 군의관들이 빠꾸 시켜줬겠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자대에서 열심히 훈련을 받고 생활 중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공지훈련을 받던 중 훈련장에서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쓰러졌는데 그때 당시 너무 힘들어서 그런 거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는데 부대 복귀 후 몸 상태가 점점 너무 안 좋아졌죠. 그래서 저는 분대장님에게 외진 신청을 하고 부대 인근 병원으로 외진을 갔는데 군병원 도착해서 제 과거 병력과 몸 상태를 이야기했더니 바로 너 여기 있으면 안 돼. 전역해야 될 것 같은데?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그 말을 들은 저는 부대 복귀 후 분대장, 부소대장, 소대장에게 모두 보고한 뒤 그날 저녁 중대장에게 보고도 하였습니다. 중대장은 이야기를 들은 뒤 야 땡땡아, 일병 땡땡땡, 음, 너 이제 일 년 다 해서 다음 달에 상병되면은 군생활 좀 편해질 텐데 전역하고 싶어? 어, 그래도 병원에서 군의관이 전역해야 될 것 같다고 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음, 중대장이 그건 잘 해결할 테니까 네 의지가 중요한 거야. 어떻게 전역하고 싶어? 아, 씨발, 전역하고 싶다는 거 말 존나 만들어. 아, 물론 일 년 한 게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제 몸이 우선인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러면 어, 일단은 한두 달 정도 더 해보자. 중대장이 너 훈련이랑 힘든 거 안 하게 해줄 테니까 그동안 잘 생각해보자. 아, 개답답해. 알겠습니다. 필승. 이렇게 면담을 마친 저는 전역을 해야 된다는 군의관의 말은 쌩깐 중대장 때문에 군생활을 이어가고 있었죠. 그러다가 십이월 십이일 휴가를 나가게 되어 집에서 편히 누워있는데 어머니가 갑자기 저를 깨우시더니, 아들, 삼촌 아는 사람이 군대 높은 사람이래. 삼촌한테 너 이야기하니까 그분한테 네 말 전해주겠다고 하네. 그래? 알았어. 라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죠. 사실 저는 높은 사람이라고 해봐야 뭐 소령 중령이겠지라고 생각하고 그 정도 짬밥이면 타부대에 입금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후 휴가 복귀하고 복귀 신고를 하고 있는데 생활관 분위기가 뭔가 되게 얼어 있었습니다. 야, 너 밖에서 뭐 하다 왔냐? 저 집에서 가족들이랑 식사만 하고 외출 한 번도 안 하고 조용히 복귀했습니다. 야, 너 때문에 중대장 존나 털렸어. 제가 뭔 잘못했습니까? 아, 내 입으로 말하긴 좀 그렇고 내일 아침에 점호 끝나고 넌 일과하지 말고 생활관 대기야. 알겠습니다. 다음날 저는 어제 선임이 말한 대로 일과 중지, 생활관 대기 상태였죠. 행정반에서 알립니다. 일병 땡땡땡. 일병 땡땡땡은 A급 전투복 착용 후 대대장실 앞으로 올 것. 뭐지? 왜 대대장실에서 나를 찾는 거지? 라고 생각하면 전투복, 필기구 지참 후 대대장실 앞으로 향했습니다. 필승! 일병 땡땡땡 대대장실에 용무 있었습니다. 용물 호출입니다. 어, 그래. 땡땡땡 일병 여기 앉아. 그래, 군생활하는데 어디 힘든 건 없고. 네, 몸이 좀 좋지 않지만 괜찮습니다. 어, 그래, 씩씩해 보이는구만. 그 다른 게 아니라 혹시 집안에 군 관련된 곳에서 일하시는 분 계시나? 없습니다. 아버지도 중사전역 하시고 친가 외가 모두 양쪽 그냥 아무도 안 계십니다. 그래? 음, 아니 다른 게 아니라 위에서 땡땡땡 일병 전역시키라고 연락이 왔어. 전 잘 모르겠습니다. 외진 나가서 군의관한테 그 말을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 군의관도 의사인데 의사가 전역해야 된다면 해야지. 몸이 많이 안 좋은데 열심히 군생활해서 너무 고맙구나. 아닙니다. 음, 괜찮아. 어, 일단 이제 가봐. 나머지는 내가 처리할 테니까. 필승 일병 땡땡땡 용마초 돌아가보자. 이후 생활관에서 일과 시간 끝날 때까지 대기 중인 저는 이번에 중대장 호출이 있었습니다. 땡땡땡아, 내가 생각해보니까 너 전역해야 되는 거 맞는 것 같아. 갑자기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니, 몸도 안 좋은데 그동안 고생한 거 생각하니까 그게 맞는 것 같더라고. 감사합니다. 저 준비 잘하고. 야, 어, 혹시 집안에 군 관련된 분 계시나? 없습니다. 어, 그래? 알겠다. 오늘 푹 쉬고 내일 바로 수통으로 갈 준비해 놓도록 해. 알겠습니다. 필승! 다음날 저는 관물대에 있는 모든 짐을 더, 더블백에 그냥 때려박아 놓고 제가 필요한 지갑과 몇 개 챙긴 후 수통으로 출발하였고 수통에서 한 달 정도 대기하면서 그렇게 수통에서 전역했습니다. 알고 보니 그 삼촌이 아시는 분은 사령부 쪽에서 근무하시는 분이었고 제가 있는 부대의 최상급 부대였던 것입니다. 나중에 부대 동기에게 연락이 와서 물어보니 중대장은 징, 징계를 받아서 진급이 누락됐다고 합니다. 이후 현재 저는 신장이 완전히 망가져 현재 혈액투석을 하면서 열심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천팔 년에 나한테 일 급 줬더니 이 병무청 군의관 보고 있냐? 아이고, 혹시라도 유튜브에 박제되게 된다면 초병 근무 선언 중 또라이 선임이 소총으로 내 방탄 후려쳐서 초병의 권한 공포탄으로 땡겨버린 썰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긴글 읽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개복어 화이팅 이라고 글박스님이 올려주신, 아, 입대조차 안 되는 애가 입대해서 전화 한 통으로 전역한 썰이었습니다. 야, 진짜 군의관, 그럴 거면 군의관 뭐하러 하냐? 어? 아니, 판독도 할 줄 모르고 평가도 할 줄 모르는 그런 애가 무슨 군의관이라고 거기 앉아가지고 애들 그 등급 매기고 자빠졌어. 그 병무청 거기서 저거 할 때 이미 신검 받을 때, 그때 재검 받으러 갔을 때 그때 이미 그 사람들이 쓴 거 보면 지금 만났던 그 의사들 전부 다 넌 군대 오면 안 된다고 다 그랬다는데 왜 일 급을 준 거야? 대단하다 진짜. 야, 근데 그 콩팥이 안 좋아서 그 전부터 좀 치료를 받으면서 그러면서 살고 있었으면 나 같으면은 걔 지랄을 해서 안 갔어 난. 아니, 군대 가서 병원 가, 병원을 매-, 빤-, 빠딱빠딱 갈 수가 있어. 뭐 빠딱빠딱 약을 받아서 먹을 수가 있어. 뭐 신장 쪽이면은 진짜 리얼 맨날 투석을 한다든지 그래야 되는데 그런 뭐 기능 장치가 있어. 뭐가 있어. 어, 근데 난 이 쓴 분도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더 강하게 어필을 했어야지. 훨씬 더 강하게 어필을 했어야지. 본인이 몸이 이미 안 좋았고 좀 무리를 하면은 많이 힘들고 며칠 동안 막 앓아 누울 정도로 막 그렇게 좀 이렇게 둔한가 봐, 고통에. 저 한 명 때문에, 저 군의관 한 명 때문에 몇 명이 피해봐. 대대장, 중대장, 쓴 사람. 쓴 사람 부모님들도 거기 가서 걱정하셨을 거고. 항상 그런 자리에 있으면은 책임을 지고서 애들을 딱 그 할 생각을 해야지 말이야. 거의 어중이 떠중이 앉아가지고 그냥 시간 때우기로 그냥 애들 그냥 막 아무렇게나 체킹하고 넘기고 그럴 거면 뭐하러 그 자리에 앉아있나? 아니, 이게 꾀병이 나올 수가 있어? 대학병원 가서 대학병원 의사 교수들은 다 의과 쪽 박사들이야. 교수라고 하고 그 저기 앞에서 병원, 병원하고 그 전문의하고 이런 사람들은 다 박사란 말이야. 몸에 대해서. 아니, 군대에서 저 상태에서 훈련 더 받아가지고 신장 더 망가졌으면은 큰일 났었을 수도 있어. 뭐 때문에 저러는지도 모를 거 아니야. 아니, 사람들이 신장이 별거 아닌 거라 생각하는데 신장 우리 몸에 있는 그냥 정수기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정수기 필터라고 생각하면 돼요. 정수기 필터가 고장나면 어떡해? 물이 탁해지고 물이 막 맛이 없고 안 좋은 물이 나오지. 그거야. 그 두 개 있는데 양쪽 다 고장나 있는 상태면은 지옥이야. 그러면은 필터, 그 외부에서 다른 필터로 갖다 갈아줘야 된단 말이야, 피를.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여러분들만 알고 있기 아쉬운 그런 글들이나 이야기, 글들이 아니죠, 이야기. 아, 그리고 썰왕썰래에다가 그 남의 이야기를 쓴다든지 인터넷으로 퍼온 이야기를 갖다가 올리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예, 그런 건 필요 없어요. 본인의 이야기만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본인이 알고 있는 재미난 나의 인생, 내 이야기, 네이버 카페 개복어 팬 다 모여라 개팬다로 오셔서 썰왕썰래 게시판에다가 남겨주시면 지금처럼 유튜브에다가 작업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나라를 위해서 고생하고 계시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유바.